바비랜드가 참 많은 걸 담고 있긴 해요. 결국에는 바비랜드가 담고 있는 가장 큰 약점은 켄의 사랑을 막지 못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켄의 사랑을 막기 위해서 이제 나중에 보면은 나, 나름의 타협점을 찾아가는데, 사실 어쨌든간 이 사랑을 막지 못한다는 게 가장 큰 약점이에요. 바비랜드뿐만 아니라 많은 사회, 사회의 가장 큰 약점. 사랑은 막지 못해요. 이게 셰익스피어가, 셰익스피어랑 똑같아. 셰익스피어가 말하는 거랑 똑같아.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에서도 나와. 결국 셰익스피어랑 똑같은 게 말씀드릴게요. 바비랜드랑 셰익스피어도 처음에 가족한테 버림받죠? 사회한테 버림받죠? 추방당하죠? 그래도 끝까지 뭐해? 로미오가 줄리엣을 사랑, 사랑을 포기를 못했다고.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죽음까지 극복한 게 로미오와 줄리엣이고, 알겠지만 바비랜드도 아마 이 감독분이 엄청난 고민을 많이 했을 거야. 철학적 고민이. 바, 바비랜드도 사실 메인 플롯이 죽음과 관련해요. 죽음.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겠느냐. 결국엔 바비는 죽음을 못 뛰어넘었어. 그러니까 켄은 사랑을 통해 죽음을 뛰어넘은 거예요. 바비가 이제 현실, 바비가 현실 세계로 왔다 갔다 하면서 죽음을 극복하려 했지만 죽음을 못 뛰어넘고 켄은 사랑을 통해 죽음을 뛰어넘은 거야. 뛰어넘었다. 켄이 승리한 거지. 켄의 승리. 이렇게 되는 거예요.